지난 강의에서 저희는 발로란트의 룰과 대략적으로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이번 강의에서는 요원들을 정해보고 역할에 대해서 조금 더 딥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게임에 들어가셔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고 화면 상단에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요원 탭이 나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저번에 설명드린 이 다섯 가지의 요원들 말고 다른 요원들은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 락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이 요원들을 얻는 방법은 실제 돈을 현질하셔서 사는 방법도 있지만 처음에 게임을 하시고 경험치를 모으시면 두 명의 요원까지 무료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 후로는 게임을 하고 얻으시는 킹덤 크레딧이란 것을 이용해서 따로 구매를 해주셔야 요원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발로란트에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으로 총 스물여섯 명의 요원이 존재하는데요. 요원들을 천천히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하나 골라볼게요. 저는 킬조이를 골랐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보시면 요원들의 설정과 역할 그리고 스킬들을 대략적으로 알 수 있어요. 이제 저희는 훈련장에 가서 스킬들을 알아볼게요. 훈련장에 가는 방법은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선택하신 요원 초상화를 좌클릭하셔서 플레이 해볼게요. 화면 중앙 하단을 보시면 스킬들이 있는데요. 왼쪽부터 첫 번째와 두 번째 스킬은 인게임에서 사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스킬은 라운드마다 기본으로 하나씩 지급되는데 스킬마다 다르지만 라운드 중에 일정 조건을 만족하면 그 라운드 한정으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번째 스킬은 궁극기로 맵에 있는 궁포인트를 먹거나 게임에서 죽거나 상대방을 한 번 처치할 때마다 하나씩 차오르게 됩니다. 스킬 하단에 보이는 포인트의 개수만큼 다 모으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얻기 힘든 궁극기인 만큼 신중하게 잘 사용하셔야겠죠. 만약 스킬을 사시고 라운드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으시면 총기와 마찬가지로 다음 라운드로 이월됩니다. 다시 구매하지 않으셔도 다음 라운드에 사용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스킬마다 사용법이나 발동 조건이 특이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원별 스킬 설명과 사용법은 제 채널에 있는 요원 설명서를 따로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역할에 관해서 더 알아볼 건데요. 개인적으로는 영상을 다 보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내용이 일 강에 비해 딥하기도 하고 시간이 아깝거나 본인의 역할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타임라인으로 나누어 놨으니 급하신 분들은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먼저 타격대는 일 선과 이 선이 있습니다. 각자의 차이점은 일 선 타격대는 이 친구들로 보통 이동기를 가지고 있어요. 본대의 주축이 되어 가장 앞에서 싸우는 친구들입니다. 제일 먼저 위험한 지역에 들어가는 역할인 만큼 사람을 만날 확률도 높고 가장 먼저 죽을 확률도 높기 때문에 공격할 때 다른 역할들보다 더 희생적으로 게임해야 합니다. 때때로 일 선들은 퍼블을 당해도 일 인분이라는 말이 있죠. 대신에 수비에서 공격대 팀원들을 위해 희생하신 만큼 킬로 보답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공격대 죽음의 위험이 가장 높긴 하지만 사실 그냥 다 죽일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이 선 타격대는 일 선 타격대의 뒤를 따라가면서 스킬로 일 선과 팀의 진입을 돕고 일 선이 미처 확인하지 못한 나머지 부분들을 확인해줘야 해요. 이 선 타격대는 이동기가 없는 만큼 스킬들이 다른 어떤 역할들보다 생존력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스킬 사용이 킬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필요나 맵에 따라서 본대와 떨어져서 혼자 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역할이 게임에서 가장 팀원들의 도움을 많이 받고 필요로 하는 만큼 조금만 실수하거나 스탯이 안 좋으시다면 팀원들에게 미움을 받기 쉬우니까요. 꼭 마이크 켜고 말 많이 해주시고 브리핑도 많이 해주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척후대는 정보를 얻는 타입과 영역 즉 땅을 얻는 타입이 있는데요. 이 개념은 다소 어려운 부분이다 보니까 요원 설명 영상에 따로 넣어드릴 거예요. 이 게임에서 척후대의 역할은 다입니다. 싸움을 시작하는 것부터 정보를 얻는 것도, 팀원을 도와주는 것도, 스파이크의 설치나 해체 또는 방해도 웬만해선 척후대의 역할이에요. 그냥 팀에 척후대가 없으면 다른 역할이 없는 것보다 게임이 엄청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스킬들의 value가 높고 사용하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머리도 좋고 눈치도 좋고 센스도 좋고 팀원도 잘 만나야 게임을 이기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공격대는 핑이나 리콘, 드론 같은 스킬들로 우리가 싸움을 시작할 타이밍을 정해주시고 드론이나 리콘 스킬로 팀이 진입하기 전에 먼저 교전 지역의 정보를 따낼 거예요. 이제 타격대 분들이 먼저 들어가 주시면 잘 따라 들어가셔서 사이트를 클리어하고 화염병 스킬이 있으시다면 가장 취약한 부분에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설치까지 해주시면 이게 기본적으로 공격에서 척후대가 해주셔야 하는 것들이 끝납니다. 공격 때는 할 게 많으니까 수비 때는 그나마 할 게 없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수비 때는 일단 라운드마다 상대의 움직임을 예측해서 리콘이나 드론 스킬로 A main이나 B main 같이 중요한 지역의 정보를 따낼 거예요. 이 정보들을 기반으로 우리 팀이 판단을 하기 때문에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입니다. 이제 상대가 올 것 같은 곳에 먼저 달려가셔서 팀원들과 함께 사이트를 막아주시고, 만약에 늦었다 하시면 리콘이나 드론 같은 스킬들로 팀이 다시 싸울 타이밍을 정해주셔야 해요. 이때 상대가 사이트에 스파이크를 설치하려고 하면 몰리나 다른 스킬들로 방해를 해주시거나 죽여주셔야 해요. 이렇게 정말 중요하고 고된 일을 다 하시면 이게 일 인분입니다. 이렇게 많은 역할들을 다 완벽하게 끝내주셔야 게임을 이기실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역할들에 비해서 게임 난이도가 많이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많은 프로 선수분들이나 고수분들이 척후대가 가장 어렵다 하시는 겁니다. 전략가의 역할은 다른 역할들에 비해서 할 게 그나마 가장 적고 쉬운 편이라서 사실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는 경우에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역할이에요. 기본적으로 맵마다 연막 스킬을 사용해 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들만 잘 외워주시면 됩니다. 팀을 이뤄서 하는 프로게임이나 대회의 경우에는 생각할 게 많아지고 오더를 하는 경우도 많아서 게임 중에도 전략에 집중하실 수 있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사실 경쟁이나 일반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생각 없이 연막만 치고 킬 먹으러 다니고 싶으시다 하시면 해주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전략가의 역할은 기본적으로 연막만 타이밍 맞게 잘 써주시면 되니까 부담 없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감시자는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스킬들이 다 화염병이나 함정 설치이기 때문에 공수 상관없이 팀원들과 함께 싸우기보단 혼자서 다대일로 교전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감시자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요원 설명 영상을 꼭 시청해주셔야 플레이 하시는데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일단 그 기본적으로 감시자는 공격대는 우리 팀이 공격에 실패했을 때 다른 공격기를 제시해주고 팀원들이 잘 싸울 수 있도록 본대의 뒤를 잘 감시하는 역할이에요. 우리 팀과 멀리 떨어져서 상대를 괴롭혀줘야 하기 때문에 혼자서 강한 에임을 바탕으로 굳건히 버텨주어야 해요. 수비 때는 함정 스킬들을 바탕으로 무조건 사이트 하나와 다른 길목을 감시해 주어야 합니다. 스킬만 잘 사용하면 혼자서 다섯 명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함정 스킬들이 유용하기 때문에 잘 죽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만약 다른 사이트에서 상대팀의 공격을 우리 팀이 잘 막은 경우에는 다른 사이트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보통 백업을 잘 가지 않고 사이트에 남아서 팀에게 변수나 여지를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요원을 정하고 스킬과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어떤 요원을 골랐는지는 모르겠지만 부디 잘 맞는 요원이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저는 김도육이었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즐거운 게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봬요.